안녕하세요. 인천의 열쇠보살입니다. 오늘은 신축년 토끼띠에 대해서 어, 열쇠로 한번 점사를 뽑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스물세 세, 서른다섯 살, 마흔일곱 살, 쉰아홉 살 되시겠습니다. 신축년에 들어서. 자, 열쇠로는 재물에다가 수명에다가 자, 대신 그 다음에 이 번을 뽑았어요. 그러니 어, 전체적인 통, 뭐 총체적인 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돈도 따르지만 돈과 함께 건강도 해칠 수가 있으니까 어, 올수년에 들어서 신축년에 들어서 토끼띠들은 어, 너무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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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지 마시고 재물은 스스로 따라온다고 생각하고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주어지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특히 서른다섯 살 서른다섯 살 사업하시는 사람은 작년에 아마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. 근데 서른다섯 살에 대해서는 올수전에 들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, 학업을 좀 놓, 놨던 사람은 다시 학업을 재개해도 되고, 그 다음에 사업에서 조금 슬럼프에 있었던 사람은 다시 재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러니 사업에 다시 매진해서 정진해서 어, 멘탈 잡으시고 그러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쉰아홉 살 토끼띠들은 올 시즌에 들어서 약간은 좀 메마른 토끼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어, 산촌초목에 풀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먹을거리가 많아야 되는데 쉰아홉 살 토끼띠들은 약간 조금 공군할 수가 있으니까 좀 저축하는 습관처럼 내가 조금 잘 됐다 싶으면은 나중에 하반기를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저축할 수 있고 그걸 활용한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쉰아홉 살 우리 토끼띠들은 올수전에 들어서 조금은 약간 낭비벽을 줄이시고 절약하시고 아주 세세하게 조목조목 요 돈은 이만큼 쓰고 요만큼은 요만큼에 쓰셔서 아주 뭐 정밀하게 어떻게 보면은 어 기계적으로 탁탁탁탁 은행의 잔고처럼 은행에 어 적재적소에 잘 쓰셨으면 올수전에 그래도 그럭저럭 넘어는 가는데, 옛말에 아홉 수는 죽을 고비를 세 번 넘겨야 어, 그 해가 넘어간다는 옛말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하나도 넘치지 않고 모자라지 않는 말 같아요. 제가 여태까지 무당 생활을 하다 보면. 그러니 아홉 수를 잘 넘기셔서 슬기롭게 넘기셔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축년에 모두 모두 토끼띠들 대박나시기 좋, 음, 빌고요. 어, 또 건강하시기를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